인천국제공항은 대한민국의 관문으로 주변 지역의 물류와 관광, MRO 산업 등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앙정부 주도로 진행하다 보니 지방정부 역할에 한계가 있는데요. 공항과 연계한 지역 발전, 이른바 공항경제권을 구축하기 위해선 지방정부가 운영에 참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01년 개항한 인천국제공항. 국제화물 세계 2위, 여객운송 세계 5위인 글로벌 허브공항으로 성장했습니다. 공항 주변 지역에는 공항을 기반으로 한 물류단지 조성과 항공정비산업 등 신산업 육성도 추진 중입니다. 공항이 단순한 교통시설이 아니라 그 지역 산업과 연결되는 거점으로 역할이 확대되는 겁니다. 해외 국가들도 공항과 관련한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는 이른바 공항경제권 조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국내도 공항경제권을 구축하고 지방정부 역할을 확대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법과 제도로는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고 지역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데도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있는 법 제도 하에서 공항 배후도시 주변 산업 배치 개발을 각각 지금 별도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인천도 마찬가지고요. 그 인천도 어려운데 특히나 이 지역에 있는 여러 무안, 양양, 청주 모든 곳은 더 심하겠죠. 그렇게 개발하는 것 자체가.
국회에선 지난 5월 공항경제권 개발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발의됐습니다.
온라인 장보기 개발을 통해 소비
공항과 연계한 사업에 지자체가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전문가들은 공항경제권 구축을 위해선 우선 법적 근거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국가의 어떤 기본 계획이 수립된 뒤에 지역별 혹은 권역별로 어떤 사업 계획들을 이제 수립하는 그 단계 안에서 국가와 지자체, 민간 기업 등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만들어질 필요가 있고, 그것이 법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음으로써 좀 안정적으로 그 지역 개발과 연계될 수 있는.
현재 우리나라에는 국제공항 8개, 국내공항 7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과 제주, 김포공항 등을 제외하면 대부분 적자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지방정부가 공항 운영에 어떻게 참여할지, 또 그에 따른 장단점은 무엇인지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참여한다는 얘기는 소유에 참여한다는 얘기입니다. 소유에도 참여하고 그다음에 이사회 참여를 통해서 운영에도 참여한다는 얘기인데, 기존의 체제에서는 어떤 문제가 야기가 되고 있으니까 새로운 체제로 됐을 때는 어떠한 이점이 있다라는 것을 명백히 분석하고.
오늘 이 첫 물꼬를 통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그러면 공항과 지방정부가 어떤 협력을 할 수 있고 어떠한 사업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지금서부터 찾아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지방정부의 공항 운영 참여에 대해 국토부는 지역별로 상황이 많이 다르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거의 다 적자 공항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자체에서 뭐 어떤 운영이나 이런 건설에 참여를 하시기가 사실은 어려운 상태고.
공항경제권 특별법이 발의된 데 이어 지방정부의 공항 운영 참여 방안을 논의하는 토론회까지 지역 특색에 맞는 공항경제권 조성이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